모발이 가늘고 손상된 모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을 시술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발이 가늘고 드라이를 자주 한 모발이라서 모발이 상당히 거칠고 손상이 되어 있습니다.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을 하게 되면 곱슬이 많지 않는 모발, 이런 모발에서는 펌제를 쓰지 않고 머리를 매끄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손상 없이 부드러운 생머리가 2, 3개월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복구매직 스트레이트를 할 때는 당일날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보여주는, 차르르하게 보여주는 복구 매직은 실제적으로 그 매직을 잘했다 하더라도 50% 효과고, 아니면 매직 스트레이트를 해서 마무리 드라이를 해서 나온 결과물이지, 복구매직 스트레이트, 복구매직 클리닉은 당일날 샴푸를 하지 않고 12시간, 24시간 이후에 샴푸를 해야만 우리가 시멘트 양상한 것처럼 아스팔트 공사하고 양상하는 것처럼 양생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상처난 부위에 약을 바르고 거즈를 붙일 때 닦아내지 않고 약이 들어가서 치료되는 효과가 있으려면은 일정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처럼 복구매직 클리닉도, 복구매직도 당일날 샴푸를 해서 보여주는, 매끄럽게 보여주는, 찰랑거리게 보여주는 복구매직 스트레이트나 매직 스트레이트는 실제 효과를 50%를 버리거나 아니면은 그게 실제적인 결과물이 아닌 가짜일 수 있습니다.